안녕? 진짜 기습으로 켰어요. 근데 여, 여기 킨 거 맞겠죠? 딱 이십 분만 해야 돼. 네, 사실 그러니까 저쪽 저쪽 별에서 넘어왔어요. 에이들이, 에이드랑 소통하려고. 응? 어, 잠시만. 어. 그쵸, 그쵸. 저 자, 막, 맞게 킨 거죠? 그래, 그래, 별스타그램. 저 맞게 킨 거죠? 아니, 팔 분 하고 혹시라도 꺼질 수도 있을 것만 같은 이 기분이 드는 건 뭐지? 방송하기 했을 때 뭐 잘못 누른 것 같은 기분은 있는데 혹시라도 꺼지면 다시 켜질, 켜, 켜, 킬게요. 어, 자, 자, 잠시만요. 다시 왔어요. 아니, 아, 그, 그래도 이걸 그 말은 하고 해야 되는 거니까. 근데 허락은 받, 맡은 거예요. 네. 근데 이제 아, 있어요. 아, 잘 터지는데 제가 잠깐 그 노랑방 갔다 왔어요. 저 오늘 치킨 먹었어요. 치킨. 오늘따라 빠, 빠르네. 이십 분, 아, 이십 분밖에 못하는 건 아닌데, 그 열두 시 넘으면 너무 야밤이잖아. 우리 에이드 자야지, 이제. 그리고 내 피부도 숨을 쉬어야지.
우와, 물에 회, 소주. <gasps> 무슨 조합이야? 너무 맛있겠잖아? 여러분, 요즘에 너무 건조해요. 진짜 너무 건조해요. 그리고 진짜 가습기 꼭 켜야 되고 수분, 보습 다 꼭꼭 바르고 자야 돼요. 저, 잠시만요, 여러분, 잠시만요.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, 저 지금 펜트하우스 보고 킨 거예요. 저는 항상 본방사수예요. 어, 잠시만요, 여러분, 여러분. 진정, 진정. 저 진짜 악건성이어가지고 제, 어, 제, 이, 이, 이 빗을 어떡하지? 기다려봐요. 지금 제가 코가 약간 지금 헐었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? 헐어가지고 지금 아파요. 지금 여기, 여기가 진짜 이거 보여요? 진짜 좀 아파요. 네, 오늘은 치킨을 먹었어요. 이게 코를 푼 건 아닌데, 그러니까 저도 뭐가 나긴 나요. 그래서 그 잘 만졌다가 헐었어요. 그러니까 만졌다가 헐었어요. 헐어가지고 껍질이 까지고 막 빨개지고, 아, 진짜 너무 아파요. 네, 눈 온 거 봤어요. 그래서 양치랑 나가서 눈, 눈 맞았어요. 양치 산책은 그래도 시켜야 돼서, 음, 딱 한 십 분? 왜냐면 양치가 응아는 꼭 밖에서 싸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정말 딱, 딱 저기 현관문 앞에서만? 네. 어, 여러분 잠시만요.
네, 아, 요즘에 산책은 자주 못합니다. 네, 별로 나가지는 못하고, 근데 요즘에 집에 있는 게 좀, 음, 익숙해진 것 같아요. 좀 집에서 티비 보는 게 이제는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. 단발이요? 단발. 어, 어. 원래 이 머리가 조금 짧아가지고 단발이 느낌 내볼 수 있었는데 많이 길었네요. 근데 진짜 저 머리 엄청 길렀어요. 이게 지금, 지금 좀 그, 이게 풀리잖아요? 진짜 저 완전 연습생 때 머리 안 잘랐을 때 그 머리 길이 나왔어요. <clears throat> 네, 저 스위트홈 다 봤습니다. 짱. 근데 제가 약간 무서운 거 좀 잘 못 봐가지고 진짜 쿠션 꼭 안고 봤어요. 아, 짱 빨라. 그러니까 사실 아까 저기 별스타그램 갔다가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여기로 넘어왔어요. 저쪽도 사실 소통은 할 수 있는데 그냥 좀 더 익숙한 소통이랄까? 그래서 이쪽으로 왔어요. 그 저거랑 이거랑 좀 차이가 있어요? 저 이거 뭐 화질 차이라든지 뭐 많이 차이가. 아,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음, 저 조명 앞이어서 뭐, 뭐. 아, 브이앱이 좀 고향집 느낌. 좀 더 친숙해요?
브이앱이 화질이 더 좋아요? 저번에 약간 이 세로로 돼 있는 게 좀 영상통화 느낌 난다고 해서 오늘 일부러 세로로 했어요. 이거. 응? 그래서 전 평소에 영상통화 되게 좋아해요. 저 정말 친구들이랑 영상통화 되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양치는 그 양치 자리가 따로 있는데 양치 자리에서 자요. 양치 자리에서 자요. 네. 브이앱 진짜 오늘 아니 진짜 제가 오랜만에 진짜 셀카를 엄청 열심히 찍어봤어요. 근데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 그래, 그리고 사진도 찍다 버릇해요, 사실. 근데 진짜 제가 사진을 올리기 싫어서 안 올린 게 아니라 진짜 안 찍어요, 잘. 그래서 안 찍다 버릇하니까 이제 셀카를 잘 못 찍겠더라고요. 진짜 이게 잘 안 나와요. 그래가지고 그냥 켰어요, 이렇게. 소통도 하고 좋잖아요? 그리고 이천 이제 이십 년 다 끝나가잖아요. 여러분들과 마지막 이렇게 또 뭐 그 전에 또 켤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고, 그래도 이렇게 인사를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켰습니다. 내년에는 신축년이래요. 취미, 전 일단 청소를 더 하게 됐고요. 어, 사실 멤버들은 뜨개질을 많이 시작했더라고요. 근데 사실 저는 뜨개질에, 음, 뜨개질, 음, 음, 그냥 드라마 좀 많이 보게 됐어요.
사실 손으로 하는 건 되게 좋아하기는 하는데 글쎄요. 그러니까 뭐 이게 목이 아픈 건 별로 안 좋아해요. 그, 그 뭐지? 그 비, 비즈 반지? 해봤는데 요렇게 해야 돼서 너무 아프더라고요, 이게. 그래가지고 저 와, 한 번 하고서는 안 했고, 뜨개질도 사실 도전하려다가 일단 저희 집에 실이 있으면 안 돼요. 양치가 다 자기 장난감이야. 다 자기 장난감이야. 그래서 안 돼요. 큰일 나요. 아, 요즘에 운동은 못하고 있고요. 어, 음, 좀 시기가 나아진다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, 그러니까 나중에, 그러니까 원래 했었던 필라테스를 일단 계속 이어갈 거고, 이제 피티도 좀 해볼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직은 해보진 않았고, 그냥 뭐 건강을 위해서? 근데 아직은 시행하진 않았어요. 어, 잠시만요. 승마 너무 해보고 싶어요. 너무 해보고 싶은데 나중에. 맞아요. 홍트 되게 중요한데 사실 집에 그러니까 저, 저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예전에도 필라테스를 그러니까 운동은 다 그건 것 같아요. 약간 일단 간 게 제일 대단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시켜야 하는 사람. 자발적으로는 그래서 일단 가면은 됐다. 이제 간 거부터가 아 그날 운동한 거. 간 게 일단 된 거예요. 그럼요, 그게 의지죠.
저는 그래서 와, 홈트? 와, 사실 그 저 다니는 필라테스 <laughs> 선생님께서 그 집에서 할 수 있는 그런 홈트 동작을, 동영상을 보내주세요. 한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이상하게 집에서는 <laughs> 혼자 안 하게 되더라고요, 그렇게. 오늘 저녁 뭐 먹을까? 지금이 저녁 야식 아닐까요? 어? 어? 뭐라고? 뭐라고? 어, 맞아요. 양치가 제가 폼롤러 이렇게 대고 이게 뒹굴뒹굴 해가지고 막 이렇게 목 이렇게 마사지하고 있으면은 그렇게 옆에 와가지고 껌을 먹어요. 선생님들은 나중에 제가 운동하러 가면 제 몸 상태를 보고 아, 운동 안 하셨구나를 아시겠죠? 어, 이제 곧 저 꺼야 된다. 어, 저 선생님들 팩폭 엄청 날리세요. 선생님들 어, 뭐라 해야 되지? 되게 웃으시면서 어, 웃으시면서 그냥 웃으시면서 그래도 얘기해주세요, 그냥. 근데 그 전에 그냥 자진신고. 그냥 선생님, 저 여기 여기 여기가 아픕니다. 어? 소리가 안 들려. 안 들려요? 들려요?
드, 들려요? 아, 들려요? 아, 들, 들리, 들리나? 들리나 보다. 안 들리나? 들리나? 음, 이제 들려. 이제 들려요. 들려. 네, 들리겠죠? 아, 마이크, 음, 백예빈 씨 오셨나요? 어, 빼꼼. 나 진짜 궁금한 건데, 저 진짜 백예빈이라고 써있는 거는 본인이 설정한 거예요? 아니면 회사에서 만들어서 준 거야? 나 진짜 궁금한 거야. 아, 제가 설정한 거야? 그럼 만약에 다른 그 팬분께서 진짜 백예빈이라고 똑같이 하면은 중복이 안 돼요? 그럼 봐봐. 너는 백예빈이라고 돼 있잖아. 그럼 만약에 딴 사람이 백예빈이라고 돼 있어. 백예빈. 진짜 백예빈. 헷갈릴 수 있잖아. 그래. 그리고 은채도 만약 권채원이라고 알고 진짜 권은채라고 해놨어. 아, 은채는 실제로 사칭이 있었어요? 아, 여러분 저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저는 없어요.
음, 괜찮아요. 전, 전 없어요. 네, 네. <laughs> 네, 저, 저는 그런 거 잘 몰라요. 그래서 저희 단체 브이앱 하는 거 보면은 저는 멤버들 폰을 같이 봐요. 그래서 사실 이거는 티엠아이인데 저 브이앱 할 때마다 어플 깔아요. 제가 그 뭐지? 그러니까 휴대폰이 용량이 커요. 근데 제가 사진을 진짜 삭제를 진짜 안 해요. 그래서 뭐라 해야 되지? 음, 용량이 다 찼어요. 그래서 할 때마다 깔고 삭제하고 깔고 삭제하고요. 그럼 오늘 또 하고 삭제하겠죠? 사실 방금 하고 싶어서 깐 거예요. 아, 나 이제 진짜 꺼야 된다, 이제. 여러분도 이제 주무셔야 돼요. 어? 이 자야 돼, 자야 돼. 새나라의 어린이들이 돼야지. 어? 내 피부도 이제 숨을 쉬어야 돼요. 양치 봐봐, 양치 봐봐. 어? 어? 자서, 어? 양치. 양치 잘 때 건드는 거 진짜 제일 싫어해요. 오늘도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고, 음, 정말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지? 이거, 이거 방제용 뭐죠?
방 제목은 뭐죠? 기습, 기습 맞아. 기습으로 이렇게 켰는데 <laughs> 기습으로 이렇게 켰는데 이렇게, 이렇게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이천이십일 년이 곧 오는데 여러분들 정말, 어, 이천이십 년 모두 힘들었던 한 해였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모두 모두 행복하고, 음, 저도 여러분들도 더 가까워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우리 얼른 실제로 얼굴을 만나보고 이렇게 손도 잡을 수 있고 그런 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어요. 좋은 밤 돼요. 안녕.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아요. 안녕. 맞아요. 저 소띠예요. 저랑 예빈이 소띠예요. 내년에도, 어, 소띠처럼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우리 모두 기도합시다. 안녕. 건강해요. Happy New Year. 굿밤.